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팔뚝이랑 그 다음 어깨, 가슴, 그리고 등살 있죠? 등살 여기 복부까지 이렇게 운동을 할 수 있는 상체 근육을 단련시키고 체지방도 연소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을 준비를 했습니다. 집에서 맨몸으로 기구 없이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또 전에 했던 운동에 이어서 육퇴 운동으로 이렇게 많이 해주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예요. 지금부터 이제 스트레칭부터 시작을 할 건데 열심히 잘 따라 해주세요. 자, 이제 스트레칭을 시작을 할 건데 머리부터 이렇게 상체 위주로 스트레칭 해볼게요. 다리를 조금 벌려주세요. 양손 허리 두고, 자, 턱을 먼저 위로 들었다가 내렸다가, 반복. 최대한 높이. 한 번만 더 할게요. 다시 이제 왼쪽을 한번 볼까요? 왼쪽요. 반대쪽. 이때 등은 구부러지면 안 되고 등하고 허리 쫙 펴주세요. 자, 이제 측면 왼쪽으로 다시. 자, 한 번 더. 목을 좌우로 돌릴 때는 반대쪽 어깨 이렇게 뜨면 안 됩니다. 어깨 눌러주세요. 오케이, 됐죠? 어깨, 손 있죠? 손 어깨 두고 팔꿈치를 귀 옆으로 크게 원을 만들어 주면 됩니다. 원 크게. 자, 반대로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크게 둘, 크게. 자, 이제 앞에서 뒤로 팔꿈치를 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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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서. 이렇게 잘 돌아간다고 너무 빨리 하시면 어깨 다칩니다. 탈구될 수 있어요. 탈구. <laughs> 너무 빨리 하지 마세요. 자, 다시 크게. 이게 좀 유연하신 분들은 속도가 좀 붙을 수도 있습니다. 너무 빨리 하면 안 됩니다. 다쳐요. 팔 빠져요. 오케이. 어깨 이제 돌렸죠? 그 다음에 팔꿈치 이렇게 손 깍지 끼고 몸통 좌우로 가볍게 돌려주세요. 응, 몸통. 그렇지. 좌우로 가볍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잠깐 멈춰서 이제 등 있죠? 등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새우등을 만들어주세요. 자, 요 새우등 만든 상태에서 몸통을 좌우로 돌리면, 가볍게 쭉 늘려주면 우리 가운데 이제 등 가운데 능형근이라고 근육이 있어요. 거기를 좀 풀어줄 수 있습니다. 굽은 등도 예방을 좀 하고 완화시킬 수 있겠죠.
이제 손을 머리 위로 해서 다리 조금 더 벌리고 측면으로 한번 쭉 가주세요. 팔꿈치 최대한 펴서 쭉 늘리기. 다시 반대. 옆구리랑 우리 등 광배근이랑 한 번 더 쭉쭉 길게. 반대쪽. 오케이. 자, 이제 손목, 발목 가볍게 좀 풀어주고, 자, 이제 스트레칭 했으니까 본격적으로 상체 운동을 이제 시작할 겁니다. 이제 좀 나오세요. 자, 이제 상체 우리 운동, 상체 위주로 프로그램을 구성을 했어요. 가슴, 그 다음 등, 복근, 그리고 팔뚝이랑 어깨까지 이렇게 집에서 홈트레이닝 할 수 있는 운동을 구성을 했으니까 우리 여성분들, 주부분들 잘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체 탄력을 만드는 데 도움을 많이 줍니다. 먼저 이제 우리 푸시업부터 할 거예요. 가슴하고 팔뚝 운동이죠, 푸시업. 자, 매트에 이렇게 무릎을 대고 손을 앞으로 짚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발 있죠, 발. 발을 바닥에서 뗍니다. 발을 떼서 주의해야 될 게 엉덩이는 뒤로 빠지면 안 되고요. 무게중심 이렇게 앞으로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팔꿈치를 구부려서 가슴이 바닥에 제일 가까워지게 밀어내고 다시 내려갔다가 후, 다시 마시고. 자, 이렇게 반복해 줄 겁니다. 가슴이랑 팔뚝이랑 같이 자극을 줄 수 있어요. 다시 후, 한 번 더. 계속 반복해 주세요. 이때 엉덩이가 이렇게 뒤로 빠져서 이런 자세를 잡으시는 분들이 아마 계실 거예요. 이렇게 하면 가슴 근육에 자극이 제대로 안 갑니다. 항상 그래서 무게중심 앞으로 주고 앞으로 주고 내리셔야 돼요. 5개 더 할게요. 5개 더. 하나, 둘, 자, 2개 더. 1개 더 해볼게요. 오케이, 그만. 자, 똑같이 이제 엎드린 자세에서 대각선으로 팔, 다리 들어주는 우리 등하고 허리 그리고 엉덩이까지 할 수 있는 운동, 슈퍼맨 운동 해볼 겁니다. 엎드려 주세요. 자, 배를 대고 엎드려서 팔 뻗어주세요. 이마는 바닥에 대시고, 자, 오른손이랑 왼다리 들어주고 반대쪽 왼손이랑 오른다리 계속 하나, 후, 최대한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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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둘, 하나, 둘, 하나. 자, 계속 해주세요. 쭉, 쭉, 쭉.
팔 다리를 들 때 호흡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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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순대가 발에 자꾸 걸리네요. 후, 후, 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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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자, 두 개 더, 한 개 더. 그만. 자, 이제 플랭크 자세 할 겁니다. 팔꿈치 삼각형 만드시고 깍지 끼세요. 다리를 뒤로 하나씩 뻗어서, 자, 플랭크 자세 만들어져. 여기서 팔꿈치로 바닥을 밀면서 엉덩이 들어주기. 내렸다가 둘. 엉덩이를 들어 올릴 땐 뒤꿈치가 바닥에 최대한 가까워지도록 후. 엉덩이를 높이 들어주세요. 쭉쭉. 내릴 때도 어깨랑 엉덩이가 평행하게. 후. 자, 팔뚝, 그 다음 등살, 복부까지 운동이 되겠죠. 5개 더 합니다. 후, 하나, 둘, 자, 2개, 한 개 더. 들고 있으세요. 들고, 들고, 들고. 자, 그만. 플랭크. 그 다음 이제 복근 조금 더 해볼 겁니다. 자세를 바꿔서 앉아주세요. 손 뒤로 짚고 이렇게 다리 들어주세요. 발하고 무릎 붙여서 가슴 쪽으로 최대한 당깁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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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후, 당기세요. 후. 발하고 무릎이 떨어지지 않게 쭉쭉, 쭉쭉, 쭉쭉. 자, 지금부터 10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무릎을 당길 때 호흡 뱉고 후. 2개 더, 한 개 더, 대기, 대기. 그만. 자, 이제 팔뚝 딥스 운동이에요. 똑같이 손을 대고 무릎을 세워주세요. 그리고 무게중심을 앞으로 주지 말고 뒤로 한번 줘볼까요? 이렇게 팔꿈치 약간 구부러지게. 자, 이 상태 만들어서 어떻게 하냐, 이제 팔꿈치를 펴면서 엉덩이까지 들어주기. 팔뚝에 힘 가져. 다시 내렸다가 다시 둘, 후, 내렸다가 셋, 높이 내렸다가 넷, 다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뚝에 힘 가세요.
네.
다시 열, 10개 더 해볼게요. 10개. 땀이 나죠? 후, 둘. 이 맨몸 운동도 엄청나게 힘들어요.
근데 뭐예요?
순대는 지금 우리 개껌을 하나 줬는데 무아지경입니다. 자, 5개 더. 하나, 팔꿈치 끝까지 펴기. 둘, 엉덩이 떨어져야 돼, 바닥에서. 셋, 2개 더. 넷, 1개 더. 자, 들고 있으세요. 가만히. 대기. 그만. 자, 팔뚝 좀 이제 털어주세요. 그 다음에 옆구리 운동 할 거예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측면으로 누워주세요. 자, 왼손 바닥에 두고 오른손은 머리 뒤에, 다리는 90도 구부리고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상체 들어주기. 다시 내리고 후, 후. 최대한 상체 높이 들어주세요. 후, 넷, 후, 일곱, 여덟, 아홉. 자, 20개 할 겁니다. 우리 20개. 자, 12, 14. 좋아요, 더. 자, 2개 더 할 거예요. 2개. 상체 높이. 그만. 반대쪽. 똑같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그쪽으로 누우셨네요. 우리 싸운 것도 아닌데. 준비, 시작. 20개. 하나, 둘. 자, 반대 손은 이렇게 옆구리에 두고 운동을 하면 힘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알 수 있어요. 최대한 상체 끌어올리세요. 높이. 높이. 지금 속도가 맞는지 보이지가 않네요. 알 수가, 속도가 맞습니까? 자, 20개. 얘기하다 보니까 속도란다. 횟수를 까먹었어요. 자, 10개 더 합니다. 하나, 둘, 셋, 높이. 자, 5개 더. 2개 더, 2개. 마지막 1개 조여주고, 그만.
자, 옆구리 했죠. 이제 일어나 볼 겁니다. 호흡을 조금 하시고 팔도 좀 털어주고 몸도 한번 풀어주고. 자, 이제 우리 등 운동 좀 해볼 거예요. 등하고 허리. 발을 어깨 넓이 편하게 두고 양손 날을 세워서 골반 있죠. 골반에 대고 손으로 골반을 쭉 밀어주세요. 허벅지 뒤가 당길 때까지. 자, 당긴다, 당긴다 그러면 허리를 세우세요. 턱 당기고. 됐죠? 이 상태 그대로 팔을 귀 옆으로 뻗으세요. 이때 등이 구부러지면 안 되겠죠. 턱 당기고 허리 펴고 주먹 딱 쥐고 여기서 팔꿈치를 겨드랑이 쪽으로. 다시 둘, 후, 셋, 넷. 상체가 너무 서면 등에 힘이 안 가요. 턱 들지 말고 당겨주세요. 후, 후, 계속, 계속. 20개, 둘, 셋. 절대 등 굽으면 안 되겠죠. 다섯. 등살 우리 탄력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5개 더. 시작. 하나, 둘, 2개 더. 마지막. 자, 대기, 버티기, 버티기. 그만. 자, 이제 팔뚝, 팔뚝, 어깨 운동 해볼 거예요. 자, 매트 끝에 서서 손으로 바닥을 짚고 앞으로 갑니다. 가세요. 가세요. 더 이상 못 갈 때까지 가세요. 그 다음에 어깨 터치, 터치, 돌아오세요. 자, 박수. 다시 또 가세요. 못 갈 때까지 터치, 터치, 또 돌아오세요. 둘, 다시 터치, 터치. 자, 손으로 바닥을 짚으면서 앞으로 뒤로 움직이면서 팔뚝에도 운동이 될 거고 어깨에도 자극이 갑니다. 다시. 아직 멀었어요. 90개도 할 겁니다. 다시 터치, 터치. 자, 조금 더 해볼게요. 조금 더. 자, 집중하시고 터치, 터치. 이제 매트 이렇게 밟고 하시는 분들 요 자세 때 매트가 뒤로 미끄러질 수 있거든요. 안전사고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해서 운동하세요. 다치면 안 됩니다. 자, 5개 더 할게. 지금부터 5개, 5개, 터치, 터치.
순대는 지금 커튼 뒤에 지금 숨었어요.
뭐합니까?
개껌 먹는다고 정신이 없네요. 터치, 터치. 자, 두 개 남았죠. 두 개, 둘, 둘. 칼로리 지금 잘 타고 있습니다. 후. 한 개 더 마지막. 자, 터치. 돌아오세요. 오케이, 그만. 자, 팔다리 좀 털어주고. 자, 지금 이제 운동을 했던 게 푸시업부터, 맞죠? 가슴, 팔뚝, 그 다음에 복부, 등, 옆구리. 그러니까 딱 잘라서 상체 운동 우리 지금 다 했어요. 맞죠? 그래서 지금 이제 했던 운동들은 보시다시피 도구 필요 없이 몸만 있으면 되거든요. 몸하고 의지만. 맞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잘 따라 하시면 상체 체지방도 좀 빼고, 맞죠? 그렇게 탄력 있는 몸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에 또 좋은 운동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개껌 좀 떼라.